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앞에 귀인이 나타났네요. 이 예상치 못한 만남은 당신에게 이득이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은 당신의 일에 대한 칭찬으로 당신의 자신감을 높여줄 것입니다. 계획했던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수입과 지출에 큰 문제는 없지만 보증이나 보험 등을 권유받을 때는 적절히 거절하는 게 좋아요. 특히 가까운 이의 권유에도 신중해야 해요. 자신의 손해를 막기 위해 조심스럽게 입장을 표현하는 게 중요해요. 애정운은 새로운 장소와 취미를 통해 사랑을 찾아보세요. 일상의 장소에서는 새로운 만남이 힘들 수 있으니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이나 모임에 참석해보세요. 운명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복잡한 상황에서도 노력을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성취를 이루는 과정에서 자신에게 감사하고 적절한 계획을 세우며 인내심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금전운이 특별히 좋지 않은 날 같아요. 소비할 때는 계획과 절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충동 구매로 인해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지갑이 텅 비어도 아무것도 쓰지 않았다고 느낄 수 있어서 안타까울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당신의 결심을 실행에 옮기는데 좋은 날이군요. 용기를 가져서 누군가를 만나고 적극적으로 행동해보는 것은 사랑을 얻는데 중요한 한 걸음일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번갈아 일어나는 날입니다. 상황이 계속해서 변화함으로 유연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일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아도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마음을 가다듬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금전 상황이 안정적인 날입니다. 고정 수입 외에 추가 수입이 조금씩 들어올 수 있어요. 하지만 도박이나 투기성 있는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이런 날에는 당신의 사랑이 상대로부터 받아들여지기 시작하고 그로 인해 기쁨이 당신을 넘치게 할 것입니다. 특히 평소에 바라던 사람과의 만남이 당신의 마음을 설레이게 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어떤 일을 해도 성공할 것이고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어요. 자신의 능력을 뛰어넘는 도전도 성공할 거예요. 운이 좋은 날이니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갈 거예요. 금전운은 재물과 행운의 기운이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행운의 상승세를 느끼며 재물이 늘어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문제가 있었다면 그것은 아마 작은 오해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어요. 자신의 마음을 열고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실된 대화를 통해 오해를 해소하면 애정과 신뢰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시작이 다소 힘들 수 있지만 끝나는 부분에서는 화려하게 마무리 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일에는 과정과 순서가 있으며 성급하게 일을 시작하려고 하면 오히려 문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꼼꼼한 마무리는 당신의 금전 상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로또는 평소처럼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 새로운 행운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어떤 방해 요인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마음이 불안해지고 상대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무리가 좋은 날이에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더라도 활기차게 움직여 목표를 이룰 거예요. 많은 지원과 격려를 받을 거예요. 장애물이 있어도 노력으로 행운을 만들 수 있어요. 자신감을 가져도 돼요. 금전운은 소비에 대한 감정적인 충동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계획적이고 신중한 소비로 금전적인 불안을 피해보세요. 순간적인 충동 구매는 피하고 실제 필요한 것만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운명적인 만남이 다가오는 날입니다. 애정운이 높아서 평생을 함께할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런 인연을 놓치지 말아야 하며 소중한 순간이니 적극적으로 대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 환경의 도움을 받아 어려움 없는 하루가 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어요. 해결하지 못한 일들도 주변의 도움으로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자신의 능력도 인정받아 부러움을 받을 수 있어요. 금전운은 오늘은 계획적이고 신중한 투자가 중요해 보이네요. 큰 욕심보다는 꾸준함과 준비가 중요하겠죠. 당신의 노력과 준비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세요. 애정운은 자신의 사랑을 상대방에게 분명히 전달해보세요. 이러면 상대방도 당신을 이해하고 더 많은 애정을 보여줄 것입니다.
애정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결심을 내려야 할 중요한 날입니다. 마음이 안정되고 집중이 잘 되는 날이니까요. 지금까지의 노력과 생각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도박이나 큰 기대를 가진 투자는 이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로또 구매도 오늘은 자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평소에 자신이 자주 가던 모임이나 새로운 곳에 찾아가는 것도 좋은 하루입니다. 평소보다 더 좋은 옷과 향수를 뿌리며 인연을 맞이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새로운 사건이 당신에게 유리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하루는 바쁘겠지만 결국에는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거예요. 당신의 현실에 만족하는 대신 발전적인 미래를 위해 노력해야 해요. 금전운은 자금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큰 운이 따르는 날이 아니므로 돈들 일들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여러 일들이 당신의 의도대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또한 애정운도 호조를 보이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상대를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직한 태도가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최상의 하루일 거예요. 도움을 거절하지 않고 받아들이세요. 당신에게 찾아온 도움을 환영하세요. 행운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자신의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행운은 조상님의 은혜니까요. 금전운은 오늘은 재물을 얻기 좋은 날이에요. 손해보다는 이익을 기대할 수 있고 행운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주식 투자 등을 하기 좋은 날이고 선배의 조언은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오해를 피하기 위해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날이군요. 작은 생각이라도 행동이나 말로 나타내면 상대방이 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대화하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반적으로 별다른 문제 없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과의 조화와 깔끔한 마무리에도 만족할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과도한 투자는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조금 더 안정적인 자세로 접근하는 것이 좋겠죠. 상황을 지켜보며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운은 서로가 서로에게 요구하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고 따뜻한 사랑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상대방이 얼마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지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특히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행운이 함께하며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는 날이에요. 어제의 나쁜 일을 잊고 새로운 에너지로 일에 임하면 성과를 거두게 되어 더욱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매매에서도 이익을 보기 쉽고 예상치 못한 재물의 유입도 가능합니다. 주변에서의 지원도 기대할 수 있으니 로또 번호 선택 시 자신감을 가지고 과감하게 선택하세요. 애정운은 당신과 함께 있는 상대방을 마주하고 이 사람이 나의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만으로도 행복할 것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을 바라보는 모습이 너무나 달콤하고 행복한 순간일 거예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